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린 엄마입니다.
저번에 엄마와 함께 만원으로 젤리 사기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영상 댓글로 젤리 먹방도 해달라고 많이 요청해 주셔서 오늘은 엄마와 함께 젤리 먹방 해보려고 합니다. 와, 진짜 많아요. 이번에 삼만 원어치 새로 샀는데요. 한번 간단히 볼까요? 먼저 마시멜로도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마시멜로, 그리고 초코볼, 돌과자, 해바라기씨, 그리고 여기는 젤리. 와, 젤리 진짜 많죠? 여기는 엄청 길쭉한 과자들, 누가 이런 거가 있는데요. 와, 진짜 많죠?
우리가 삼만 원치 샀는데 마이린 아빠가 촬영하는 거 모르고 막 좀 먹었어요. 젤리가 좀 줄어들었어요.
네.
어, 원래 더 많았었는데. 마이린은 이 중에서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어, 저는 뭐 좋아하는 게 많이 있긴 한데 이 하리보 젤리가 맛있더라고요. 하리보가.
음, 잔인해.
곰돌이 젤리. <laughs> 곰돌이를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곰돌이 젤리. 이게 쫄깃쫄깃해서 맛있더라고요. 음.
이게 색깔별로 맛이 다르나?
네, 달라요.
아, 그래. 엄마는 그러면 주황색 먹어볼게요. 음.
이거를 제 사촌동생이 좋아해요.
맞아요. 애기들은 다 좋아하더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많이 먹고 조그만 봉지로.
이거 먹을래요, 이거.
콜라? 나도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게 어우, 겉에 뭐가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 뭔가 신맛을 내는 것 같은데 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런 건 대부분 모두 신맛 내는 건데,
엄마 이 콜라에 이런 거 붙어있는 거 처음 봐요, 엄마는. 음.
네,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냥 다 먹어요.
음,
뭘 잘라 먹어. <laughs>
엄청 질기네. 음, 진짜 콜라 맛이 나는데, 음, 뭔가 엄청 쳐요.
새콤달콤. 음, 우리가 산 거 중에 이거 먹어볼래, 이거? 이거 모양 특이해서 그때 샀는데.
음, 먹어보자. <coughs>
이거 무슨 열대 열매나 막, 음, 포도 같아요?
그렇네. 포도, 포도. 포도 너무 작나?
음, 난 엄마는 좀, 음, 징그러운 것 같아.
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콜라 젤리가 아예 안 들어갔어요.
빨리 꿀꺽 삼켜요. 음!
꼭꼭 씹어서 먹으라고 하잖아요.
이거 정말 꼭꼭 씹어 먹어야 돼요.
찌요?
아니, 겉에 게 씹히는 맛이 있어요.
딱딱해요?
음.
음, 맛있네.
그치?
이게 겉에 거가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약간 단단한데, 음, 맛있네.
이게 씹으면 이렇게 달콤하면서 약간 새콤.
네네네.
음.
음, 맛있고. 다른 것도 먹어볼까요?
엄마는 왠지 불량식품처럼 생긴 거 이거 있잖아요.
음, 네.
엄마 어릴 때 옛날에 문방구 같은 데서 이렇게 사면 구워 먹는 <laughs> 그런 거 같이 생겼는데 여러분들 아시려나 모르겠네? 근데 엄마는 이런 겉에 이렇게 가루가 붙어있는 젤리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눈, 눈이 안 떠져, 눈이.
음.
엄마 좋아하는 새콤한 맛이긴 한데 눈이 안 떠져. 음.
그럼 다른 거, 다른 거. 어, 나 귤이에요, 귤.
우리 이제 아, 귤?
귤 젤리. 어, 이건 처음 본다. 붙여봐요. 이거 진짜 귤 같아. 이렇게 하면은 귤 같죠, 여러분?
아, 별론데?
아니에요?
음, 이상한데?
이렇게 둥글게 만들면 귤 같을 것 같은데. 먹어볼까요? 음!
역시 젤리는 씹는 맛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많이 질기네요.
음.
근데 어, 진짜 귤 맛이 난다.
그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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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귤 향이 있어.
그쵸?
음.
음, 맛있네, 이것도.
우리 고전 지렁이 한번 먹어볼까? 꿈틀이?
지렁이 이거?
음.
나 이거. 빨간색이 싫다는 거.
<laughs> 엄마는 그러면 이 수박 색깔 먹어볼게요. 수박바랑 똑같죠? 색깔 배열이.
거꾸로 수박바.
음, 이렇게 하면 거꾸로 수박바, 이렇게 하면 수박바.
네.
<laughs>
저는 먹어볼게요. 오, 지렁이에요. 음.
아, 힘들게 왜 자꾸 잘라 먹어요?
맛을, 아니, 처음에 조금 먹어보고 맛있으면 더 먹고, 맛없으면 그만 먹고.
배부를까봐? 아유, 젤리가 맛없어봐야 얼마나 맛없다고. 맛만 있구만.
음, 이거는 오렌지 맛이야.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빨간색이 향이 좋아요.
저는
음.
원래 왕꿈틀이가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왕꿈틀이? 음, 입맛이 예민한가 봐요. 우리 여기 바나나하고 당근 있는데 하나 골라요. 한 명은 바나나, 한 명은 당근 먹읍시다.
저는 새로운 당근 맛을 한번 도전해볼게요. 당근 맛.
마이린 생당근도 원래 좋아하거든요.
만약 제가 당근을 좋아해요.
음, 네, 당근 젤리 넣었지? 그럼 엄마는 바나나 맛 먹어볼게요. 엄마는 일단 바나나 겉에 이렇게 설탕이 붙어 있어가지고 약간 사각사각하면서 맛있네.
당근이 젤리로 만들어지니까 약간 맛이 이상한데요?
그래요? 음.
역시 당근, 생당근이 좋다.
역시 나는 바나나 고르기 잘했어요. <laughs> 어? 신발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엄마가 먹어야지.
어, 신발. 어, 신발을 깨물어 먹었어!
<laughs> 어!
나 봤어!
질겨!
어때, 어때? 맛이 어때?
음, 맛은 젤리 맛? 아, 발냄새.
엄마는 진짜 해리포터 젤리빈도 잘 먹어요. 근데 여기는 젤리도 모두 다 맛있다고 하면서 잘 먹네요.
음. 음, 엄마가 젤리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오랜만에 많이 사서 먹어보니까 맛이
<laughs> 맛이
셔셔셔.
쉬어.
음.
음, 이거는 뭐지?
그 과일 모양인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거 뭐 레, 서양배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 레몬인가? 레몬?
레몬?
레몬 느낌도 약간 있고
음, 이거 맛 괜찮다. 시지도 않고 이렇게 무난한 젤리야.
뭔가 불량식품처럼 생겼어요. 막 무지개 색깔인데 한번 조금 떼어서 먹, 끝부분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뭔가 엄청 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laughs>
음!
<laughs>
음, 엄청 셔요!
진짜? 이거 우리 저기 키즈 크리에이터 친구들, 여자친구들 주면 엄청 좋아하겠다.
맞아요.
엄마는 잘라가지고, 자, 저것처럼 이렇게 예쁜 색깔인데 뭐지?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아, 겉에 있는 저 따닥 붙어있는 설탕 같은 것도 신맛이 나고 젤리에서 신맛이 나요.
눈을 뜰 수가 없어, 엄마.
아, 그리고 진짜, 진짜 셔요. 어우. 진짜 시죠?
아, 저, 어, 점점 왔어, 왔어.
어.
<laughs>
어, 끝부분에는 뭔가 젤리에서 신맛이 나요. 음.
음,
음, 눈물 나요?
음, 쳐가지고.
어. 네, 그러면 다음 거는, 오, 이건 뭐야? 신발끈 젤리인가?
음, 그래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음.
오, 엄청 긴 젤리예요.
자, 선물이야.
네. 아우. 음, 이거는 부드러운데 무슨 맛이지? 나는 매듭을 묶어봐야지. 아차차. 됐다.
아직까지 맛이 안 나고 있어, 별로.
그러니까 이거 맛이 잘 안 나요. 매듭 묶어다. <laughs> 이거 진짜 시 같아요, 느낌이.
음, 입속에서 막 돌아다니는데 엄마는 이게 훨씬 맛있네.
으,
이게 엄마는 마음에 들어, 이거.
이건 맛이 잘 안 나요. 어, 이건 이렇게 그냥 가지고 놀아도 재밌다.
음, 음, 아, 그만하고. 이번에는 마이린 혼자 이거 긴 거 먹어요.
에이, 긴 거 제가 혼자 다 먹으라고요?
음, 꿈틀이 좋아하잖아.
아이, 꿈틀이를 좋아해도 이렇게 큰 건 다 못 먹어요.
여기 봐요. 이 뱀 얼굴이 있어요. 보통 꿈틀이에도 얼굴 있어요?
근데 얼굴 있어요, 다.
아, 진짜? <laughs> 음, 싫어. 엄마 먹어.
음, 그럼 지안이가 꼬리!
머리를 먹을까? 꼬리를 먹을까? 꼬리?
꼬리가 색깔이 뭔가 오렌지 맛 같은?
음. 아, 잔인해. 꼬리를 먹었어. 꼬리를. 아, 잔인해.
아니, 엄마 신발 먹었잖아.
<laughs> 그러네. 아, 잊고 있었다. 엄마 신발 먹은 거. 음.
뭔가 무슨 말이어야 되지?
음.
처음 먹는 맛이다.
어, 저쪽에도 나. 엄마 이거 좋아할 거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시계.
어, 일곱 시라고 써있는, 여러분의 기상시간이 써있는 시계에 팔찌가 돼있는 사탕인데, 엄마가,
어때요?
엄마 좋아하는 맛이야. 사르르 녹아 딱 들어가면. 새콤새콤 하면서.
엄마는 무슨, 모든 사탕을 젤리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해리포터 젤리빈 맛없는 맛도 좋아해요.
좋아하진 않아. 그냥,
아이, 그냥 괜찮다며. 나는 아주, 음, 그런데.
음, 그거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래.
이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해바라기씨 초코인데요. 제가 바로 하나 먹어볼게요. 이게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음, 마이린이 좋아해서 많이 샀어요. 거의 반 공기 샀잖아요.
음, 맛있다, 맛있다.
<laughs> 역시 좋아하는 거라 뭐 먹자마자 그냥 반응이 나오네요.
네. 네, 오늘은 엄마와 함께 삼만 원어치 초코 젤리 이런 거 먹방 한번 해봤는데요. 어, 오늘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엄마는 신맛 나는 젤리가 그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역시 초등학생이라 그런지 초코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여러분. 음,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젤리를 가장 좋아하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